정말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프랑스 상류층 등 귀족 모임, 세계 최고 수준의 엘리트들이 모인 자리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시스템을 갖춘 나라다 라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처음엔 모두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단 10분 만에 나머지 사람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는 이자벨 르클레르입니다. 파리 정치대학 시앙스포 대학원생이죠. 아버지는 유럽연합 외교관, 어머니는 파리 시청 고위관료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정치와 외교의 중심에서 자랐어요. 완벽함이 저의 무기입니다. 오늘 학교에서 21세기 선진국의 조건이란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강당은 가득 찼고 모두 깊은 토론을 기대하는 표정이었어요. 제 차례가 왔을 때 자신있게 단상에 올랐죠. 진정한 선진국은 무엇일까요? 저는 프랑스와 같이 정치적 전통과 문화적 깊이가 있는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역사가 오래되고 철학적 토대가 단단해야 하죠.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맨 뒷줄에서 한 남자가 조용히 손을 들었어요. 아시아계 남성이었죠. 정장을 단정하게 입고 있었습니다. 질문이 있으신가요? 사회자가 물었습니다. 네. 선진국의 정의가 꼭 오래된 역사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어요. 갑자기 강당이 조용해졌습니다. 프랑스 엘리트들 앞에서 감히 반론을 제기한 것에 놀란 듯 했죠. 실례지만 성함이? 제가 약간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이한결입니다. 주프랑스 한국 외교관이에요. 한국 외교관. 한국이라니. 저는 속으로 비웃었어요. K-팝과 화장품 말고 뭐가 있다고? 이한결 씨, 그럼 당신의 기준으로 선진국은 무엇인가요? 제 목소리에는 도전적인 톤이 묻어났습니다. 이한결은 미소만 지었어요. 현대적 관점에서 선진국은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시스템을 갖춘 국가 아닐까요? 역사의 길이보다 국가가 국민을 위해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불편한 침묵이 흘렀어요. 그의 말은 간단했지만 묘하게 저의 주장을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며 말했죠. 그건 너무 단순한 관점 아닐까요? 세미나는 계속됐지만 머릿속에서는 계속 그의 말이 맴돌았습니다. 왜 이렇게 신경이 쓰이는 걸까요? 세미나가 끝나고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대화를 나누는 중에 이한결을 다시 마주쳤습니다. 그는 창가에 서서 조용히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호기심이 발동했죠. 흥미로운 의견이었습니다. 이한결 씨. 제가 다가가 말했어요. 이한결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르클레르 씨. 그런데 궁금합니다. 정말로 한국이 선진국이라 생각하시나요? 유럽 기준으로는. 그의 표정이 흥미롭게 변했어요. 조금의 방어적인 기색도 없이 오히려 재미있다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지금 한국은 전자정부, 의료, 치안, 교육, 인프라 모두 세계 상위입니다. 자료를 가져오지 않았지만 사실이에요. 저는 실소를 터뜨렸습니다. 그렇게 대단하다면 왜 유럽 언론은 그 점을 다루지 않죠? 저희가 놓치고 있던 천국이라도 되나요? 제 말투가 조금 비아냥거리는 것 같아 민망했지만 이한결은 전혀 상처받은 기색 없이 커피잔을 내려놓았어요. 언론이 주목하지 않는 것과 현실은 다르죠. 파리의 아름다움이 사진에 담기지 않는다고 파리가 아름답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 그 답변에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유창한 프랑스어로 현명한 비유까지 예상 밖이었죠. 그럼 왜 한국은 자신들의 우수성을 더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나요? 프랑스라면 온 세계에 선전했을 텐데요. 이한결은 창밖을 잠시 바라보더니 말했습니다. 진짜 실력자는 조용하죠. 한국인들은 스스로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요. 그저 묵묵히 발전시킬 뿐이죠. 그리고 그는 시계를 확인하고 정중히 인사했어요. 미팅이 있어 가봐야 합니다. 즐거운 대화였습니다. 르클레르 씨. 그가 떠난 후에도 그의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진짜 실력자는 조용하다. 그 말이 계속 신경 쓰였어요. 정말 한국이 그렇게 대단한 시스템을 갖췄다면 내가, 아니 유럽이 몰랐다는 게 가능할까요? 며칠이 지났지만 이한결의 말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도서관에서 한국에 관한 자료를 찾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학술 논문들은 한국의 빠른 발전과 혁신적인 시스템을 언급하고 있었죠. 하지만 모두 단편적이었습니다.
전체 그림을 볼 수 없었어요. 한국이라. 책상에 앉아 한숨을 쉬었습니다. 다음 날 지도교수 사무실을 방문했어요. 교수님, 논문 주제를 정했습니다. 비서구 국가의 행정 시스템 한국 사례 연구로 하고 싶어요. 마르틴 교수는 안경 너머로 저를 바라보더니 미소 지었습니다. 흥미로운 선택이군. 그런데 왜 하필 한국인가? 직접 확인하고 싶습니다. 만약 한국이 정말 혁신적인 시스템을 가졌다면 그건 프랑스가 배워야 할 점 아닐까요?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 교환 연구로 서울대학교에 보내주마. 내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하시니? 그 말에 제 표정이 굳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유럽연합 관련 주제를 선택하길 원하셨거든요. 그날 저녁 예상대로 아버지는 격렬히 반대했습니다. 이자벨, 내 미래가 걸린 논문이야. 그깟 한류 때문에 그런 선택을? 자네는 프랑스를 대표할 인재라고. 아버지, 이건 한류와 관련 없어요. 학문적 호기심입니다. 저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어요. 평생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며 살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제 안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르고 있었죠. 어머니는 침묵하시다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앙리, 이자벨은 늘 현명한 선택을 해왔어. 내가 진짜로 궁금한 거라면 가보는 게 맞지 않겠니? 그 말에 아버지의 표정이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한 학기만이다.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오면 바로 돌아오는 거야. 걱정 마세요, 아버지. 제가 틀렸다면 솔직히 인정할게요. 그날 밤 노트북을 열고 한국행 항공권을 예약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설렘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내가 지금 무모한 짓을 하는 걸까? 하지만 이한결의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가 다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진짜 실력자는 조용하다. 과연 한국은 어떤 나라일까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입국장에 들어서자 줄이 없었어요. 전자심사대가 줄지어 있었고 여권을 스캔하고 지문과 얼굴 인식만으로 모든 절차가 끝났죠. 5분도 안 걸렸습니다. 파리였다면 최소 30분은 기다렸을 텐데요. 이게 다예요?
저도 모르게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네, 모두 끝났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공항 곳곳에 무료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었고 속도는 파리의 유료 와이파이보다 빨랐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전철은 정확히 시간에 맞춰 도착했고 깨끗했어요. 디지털 안내판은 다국어를 지원했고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었죠. 숙소에 짐을 풀고 근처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메뉴판 대신 테이블에 QR코드가 있었어요. 이걸 어떻게 사용하죠? 옆 테이블에 대학생처럼 보이는 여성에게 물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스캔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메뉴가 나오고 주문도 할 수 있어요. 정말로 스캔하자 전체 메뉴가 나왔고 심지어 오늘의 추천 메뉴까지 AI가 분석해 보여주더군요. 결제는 스마트폰으로 했습니다. 카드를 꺼낼 필요도 없었어요. 다음 날 무작정 구청을 찾아갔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공공기관에서 서류 하나 받으려면 하루가 걸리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는 키오스크에서 번호표를 뽑고 5분 만에 제 차례가 왔습니다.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한데요. 서툰 한국어로 말했어요. 외국인은 발급받을 수 없지만 비슷한 증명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있으세요? 앱으로 직접 발급받을 수도 있어요. 그녀는 제 눈앞에서 스마트폰으로 앱을 열고 몇 번의 터치만으로 증명서를 발급받았습니다. 프린터에서 바로 출력되었어요. 전체 과정이 3분이었죠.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파리였다면 여러 부서를 오가며 서류를 챙기고 도장을 받고 줄을 서서 기다려야 했을 텐데요. 그것도 하루가 아니라 며칠에 걸쳐서요. 숙소로 돌아오는 길 지하철에서 사람들은 모두 스마트폰으로 무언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은행 업무, 쇼핑, 식당 예약까지 모든 것이 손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이게 정말 현실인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제가 알던 세계와는 너무 달랐어요. 서울에 온 지 일주일째 갑자기 고열과 오한이 찾아왔습니다. 파리였다면 약국에서 약을 사 먹고 버텼겠지만 서울에서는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어요. 숙소 리셉션에서 추천받은 근처 대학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니 마치 호텔 로비 같았어요. 키오스크에서 외국인 등록증을 스캔하자 영어로 안내가 나왔습니다. 몇 번의 터치로 내과를 선택하고 증상을 입력했죠. 접수가 끝나자 휴대폰으로 대기 번호와 예상 시간이 전송되었어요. 르클레르님, 3번 진료실로 와주세요. 15분 만에 호명됐습니다. 의사는 유창한 영어로 저를 맞이했어요. 프랑스에서 오셨군요. 어떤 증상이 있으세요? 진찰 후 의사는 태블릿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독감 증상이 있네요. 혈액 검사와 흉부 엑스레이를 찍어봅시다. 그걸 다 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하죠? 의사가 미소 지었어요. 지금 바로 가시면 됩니다. 검사 결과는 오후에 나올 거예요. 검사실로 가니 대기자가 거의 없었습니다. 혈액 채취와 엑스레이 촬영이 20분 만에 끝났어요. 그리고 카페에서 점심을 먹고 돌아오니 결과가 나와 있었습니다. 어형 독감입니다. 처방전을 드릴게요. 1층 약국에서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비용이었습니다. 모든 검사와 진료를 포함해 단돈 12,000원. 유로로 약 9유로였어요. 파리였다면 기본 진료비만 25유로에 검사 비용은 따로 청구되었을 겁니다. 약국에서도 놀랐어요. 처방전을 스캔하자 5분 안에 약이 준비되었고 약사가 하나하나 어떻게 복용해야 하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약 봉투에 QR코드가 있어 스캔하면 복용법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우연히 이한결을 마주쳤습니다. 서울대학교 근처 카페에서였어요. 르클레르 씨? 서울에 와 있었군요. 논문 때문에 왔어요. 그런데 오늘 병원에 갔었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한결은 웃으며 물었어요. 어떤 점이 놀라웠나요? 모든 것이요. 효율성, 속도, 가격까지. 제가 무시했던 나라였는데 이젠 미안해지네요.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는 순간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하지만 진심이었어요. 내 오만함이 얼마나 근거 없는 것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생활이 한 달째 접어들었습니다. 연구는 생각보다 훨씬 수월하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한국의 전자정부 시스템, 의료체계, 교통 인프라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며 놀라움의 연속이었죠. 어느 날 밤 도서관에서 자료 조사를 하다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이미 밤 11시가 넘었어요. 파리였다면 절대 혼자 걷지 않았을 시간이죠. 불안한 마음으로 숙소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거리는 여전히 밝고 사람들로 활기찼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혼자 걷는 여성들이 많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전혀 주변을 경계하는 기색이 없었어요. 길을 잘못 들어 헤매고 있는데 20대로 보이는 여성이 다가왔습니다. 길을 잃으셨나요? 도와드릴까요? 처음엔 경계했지만 그녀의 진심 어린 표정에 안심이 됐어요. 숙소를 찾고 있는데 방향을 잘못 들었나 봐요. 주소를 알려주시면 지도 앱으로 확인해 드릴게요. 그녀는 저와 함께 숙소 근처까지 와주었고 헤어지며 말했습니다. 처음 한국 오셨나요? 밤에도 안전하니까 걱정 마세요. 다음 날은 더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새벽 2시 갑자기 배가 고파 근처 편의점에 갔습니다. 파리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놀랍게도 편의점은 24시간 영업 중이었고 혼자 삼각김밥을 고르는 여성들도 있었어요. 계산대에서 물건을 떨어뜨렸는데 옆에 있던 사람이 바로 주워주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마치 당연한 일처럼요. 편의점을 나와 잠시 주변을 산책했어요. 새벽인데도 거리는 깨끗했고 위협적인 요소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파리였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문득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일상의 불안과 위험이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하는 깨달음 때문이었어요. 한국의 시민들은 높은 안전의식으로 서로를 배려하고 있었고 그것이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이고 있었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한국의 발전된 시스템도 놀랍지만 그 시스템을 만들고 지키는 시민들의 의식이 더 놀라웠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화적 성숙함이었죠. 이한결 씨가 말한 진짜 선진국이 이런 거였구나. 연구가 절정에 달한 3개월째 이한결이 제안했습니다. 르클레르 씨, 한국의 기술력을 직접 보고 싶다면 몇 군데 안내해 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삼성 반도체 홍보관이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압도적인 기술력이 느껴졌어요. 안내원이 설명했죠. 이 칩 하나가 스마트폰의 두뇌입니다. 머리카락 두께의 수천 분의 1 크기로 회로를 새기는 기술이에요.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40% 이상을 한국이 점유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더 놀라웠던 건 그 기술이 일상 곳곳에 적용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우리가 앞서 본 전자정부 시스템, 의료 시스템, 교통 시스템 모두 이런 첨단 기술 위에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한결이 설명했어요. 다음으로 방문한 디지털 시민 체험관에서는 AI 기반 행정 시스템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시민의 데이터가 어떻게 보호되면서도 효율적으로 활용되는지 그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었어요. 프랑스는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디지털화를 꺼리는데 여기선 보호와 활용이 공존하고 있네요. 이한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기술이 시민을 위협하는 게 아니라 섬기게 만드는 게 핵심이죠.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에서는 AI와 예술의 결합을, 국립과천과학관에서는 미래 기술의 청사진을 보았어요. 모든 전시는 사람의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의 투어를 마치고 한강변에 앉았습니다. 석양이 강물에 반사되어 아름다웠어요. 이한결 씨, 정말 놀라운 하루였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문명 그 자체네요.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잠시 생각하다 답했습니다. 모든 기술이 사람을 중심에 두고 있다는 점이요. 유럽은 이런 속도 못 따라가요. 우리는 여전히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있는데 한국은 미래를 향해 달리고 있어요. 이한결은 미소 지었습니다. 르클레르 씨의 그런 통찰력이 논문에 잘 담겼으면 좋겠네요. 솔직히 처음엔 한국이 뭐 그리 대단하냐는 생각으로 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프랑스가 배워야 할 점이 너무 많다는 생각뿐이에요. 밤이 깊어갔지만 머릿속은 온통 오늘 본 것들로 가득했습니다. 논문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이제 저는 한국의 시스템이 왜 효율적인가가 아니라 왜 세계는 한국의 시스템을 더 배우지 않는가에 대해 쓰고 싶었습니다. 6개월간의 한국 생활을 마치고 파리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 내리자마자 느껴지는 비효율성에 한숨이 나왔어요. 입국 심사에서 30분을 기다려야 했고 택시를 타기 위해 또 줄을 섰죠. 무슨 일 있었나, 이자벨? 한국에 가더니 왜 이렇게 달라졌어? 대학원 친구 소피가 물었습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어, 소피. 우리가 알던 선진국의 정의가 너무 좁았던 거야. 논문 발표일이 다가왔습니다. 같은 강당, 같은 사람들 앞에서 6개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저를 보여줄 차례였어요. 발표장에는 교수들과 학생들로 가득 찼습니다.
아버지도 맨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구석에서 이한결의 모습도 보였죠. 심호흡을 한 후 단상에 올랐습니다. 슬라이드의 첫 페이지에는 진정한 선진국의 조건 한국 사례 연구라고 적혀 있었어요. 6개월 전 이 자리에서 저는 선진국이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나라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고백하러 왔어요. 청중 사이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프랑스 엘리트 학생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일은 흔치 않으니까요. 제가 본 진짜 선진국은 GDP나 군사력이 아니라 사람이 중심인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한국입니다. 슬라이드를 넘기며 한국의 전자정부 시스템, 의료체계, 치안, 대중교통, 인프라를 하나하나 설명했어요. 데이터와 경험을 바탕으로 객관적으로 분석했습니다. 한국의 행정 시스템은 단 한 번의 앱 접속으로 거의 모든 공공 서비스를 해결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세계 부서를 방문해야 할 일을 30초 만에 처리할 수 있죠. 청중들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습니다. 특히 교수들은 메모를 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이 모든 발전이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입니다. 기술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기술이었어요. 마지막 슬라이드에 도달했습니다. 한강변 석양 사진이었어요. 이제 제 결론은 명확합니다. 진정한 선진국이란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모든 시민이 존엄성을 지키며 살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나라입니다. 역사의 길이가 아니라 국가가 국민을 위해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해요. 그리고 그 관점에서 한국은 의심할 여지 없이 선진국입니다. 오히려 우리 프랑스가 한국에게 배워야 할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발표가 끝나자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리고 한 교수가 천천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내 모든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어요. 아버지의 표정은 복잡해 보였지만 그도 서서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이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갈 때 이한결이 다가왔어요. 인상적인 발표였습니다. 르클레르 씨, 감사해요. 사실 이한결 씨가 아니었다면 이런 깨달음을 얻지 못했을 거예요. 이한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한 일은 없어요. 그저 르클레르 씨가 직접 보고 느끼도록 안내했을 뿐이죠.
다음 주에 EU 청년 포럼에서 이 내용을 다시 발표하게 됐어요. 더 많은 유럽 사람들이 한국의 시스템에 대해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한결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르클레르 씨 같은 분이 한국을 알려주시니 오히려 영광이에요. 진정한 문화 교류는 서로에게 배우는 것이니까요. 그날 저녁 아버지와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가 제 의견을 진지하게 들어주는 것 같았어요. 이자벨, 네 발표는 용기 있었다. 그리고 인정하마. 내가 한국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구나. 창밖의 파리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도시도 변화가 필요해요. 전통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하죠. 그리고 그 여정에 제가 작은 역할을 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이제 저는 더 넓은 세계를 보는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선진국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요. 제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세계가 주목하지 못한 한국 시스템의 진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여정이요. 오늘은 이렇게 한국 기술력이 세계에서 얼마나 인정받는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한국의 기술력이 뛰어난 이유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이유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매일 즐겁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